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밤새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이 있는 이 용산구 한남동 관저도로가 지금 거의 아수라장입니다. 눈이 내린 데다가 이 찬반 집회가 열리면서 지금 교통체증이 심각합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공수처의 체포영장 2차 집행 시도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공수처는 눈치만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민주당조차도 능력도 없는 공수처, 아예 의지가 없다, 의지박약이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관저에서 또 다른 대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헌법재판소의 탄핵 재판입니다. 자, 지금 지난 3일 이 2차 변론준비 기일에서 국회 측, 사실상 민주당 측 의견이겠죠. 이 내란죄를 철회한다. 그러니까 탄핵 사유에서 내란죄를 빼면 헌법재판소 탄핵 재판이 속전속결로 끝날 것이라는 예상을 한 모양입니다. 실제 국회 측 변호인은 이걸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방금 전 헌법재판소의 재판과 관련해서 긴급 입장문을 윤갑근 변호사를 통해서 발표했습니다. 헌법재판소도 예상 못했을 겁니다. 지금 이미선 재판관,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직접 추천해서 임명한 이미선 재판관, 4월 18일이 임기가 끝나고 퇴직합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의 부역자가 누구냐, 홍준표 시장이 하기로 했지만 지금 헌법재판소 내에 누군가가 민주당을 도와주는 것은 아닌가 의심이 가는 이유가, 지금 <clears throat> 이 일반 재판을 하면 <clears throat> 검사와 변호인 측 양측의 입장을 들어봐야 되는데 변호인 측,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측 입장은 듣지도 않고 일방적으로 네 차례의 이 기일을 잡아서 발표해버렸습니다. 자, 이게 말이 되느냐? 어제 윤석열 대통령 측뿐만 아니라 이호선 국민대 법대 학장도 행정소송을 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의표를 찌르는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헌법재판소를 융단폭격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열리는 탄핵심판 변론기일에 직접 나와 변론을 할 것이라고 윤 대통령 측이 방금 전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의 탄핵심판 대리인단 수사 변호인단의 공보 역할을 맡고 있는 윤갑근 변호사가 방금 전 대통령은 적정한 기일에 출석해 의견을 밝힐 예정이라고 공지했습니다. 앞서 헌법재판소는 지난 3일 탄핵심판 준비 절차를 종결하고 14일 오후 2시에 첫 정식 변론 절차를 열기로 했습니다. 헌재는 또 14일을 포함해 16일, 21일, 23일, 다음 달 4일 등 5차례 변론기를 미리 정했는데 윤 대통령이 이 가운데 최소한 한 번은 출석해 직접 자신의 입장을 밝힐 예정이라는 겁니다. 언론들이 이 발표를 보고 뽑은 헤드라인은 윤석열 측 대통령 2월 5일 전에 헌재 나와 의견 밝힐 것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자, 지금 이런 헌법재판소의 속도전, 이건 누가 봐도 말도 안 됩니다. 자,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어제 이런 입장에 대해서 헌재의 일괄 기일 지정은 법령을 위반한 것이다. 방어권을 제한하고 신중한 심리를 제하고 있다는 그런 입장문을 냈습니다. 이거 주 2회씩 5차례의 변론기를 일방적으로 공표한 겁니다. 자, 어제 윤 대통령을 변호하는 윤갑근 변호사는 언론 공지를 통해 이 같은 입장을 밝히고 이 헌법재판소법 제40조 1항이 준용하는 형사소송규칙 124조 2를 위반한 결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조항은 여러 공판기를 일괄하여 지정할 경우에는 검사, 피고인 또는 변호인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윤 대통령 측의 의견을 헌재가 듣지 않고 방어권이 침해되는 일방적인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지금 헌법재판소법 제40조 1항은 형사소송규칙 이걸 준용해야 하는데 일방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앞서 진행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최재해 감사원장 이런 것보다 앞당겨서 월권한다. 오늘 홍준표 대구시장은 헌법재판소의 날치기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는 도대체 진짜 이재명의 부역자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완전히 민주당과 짬짬이를 하고 있다, 내통하고 있다는 의혹까지 낳고 있습니다. 이런 결정이 통할까요? 자, 지금 신속 재판을 강조하는 청구인 국회 민주당 쪽과 이 신중하고 철저하고 공정한 재판을 요구하는 윤 대통령 측과의 사이에서 헌법재판소는 지나치게 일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비판을 듣고 있습니다.
자, 헌재법상 피청구인인 윤 대통령은 변론기일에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노무현 전 대통령 당시 탄핵심판 때는 7차례 변론기일이 열렸지만 노무현 전 대통령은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역시 모두 14차례나 열린 공개변론 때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5일 전에, 2월 5일 전에 직접 출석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상당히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윤 대통령이 관저에서 나와 헌법재판소로 가는 과정을 또 기자들은 따라붙고 중계하고 또 뭐 체포하라 뭐 아무튼 윤 대통령이 헌법재판소도 예상보다 못한 의표를 찌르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헌법재판소 재판 공정성을 잃으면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